소은이네가족 해. 나 지나가고 놀래.
눈물이라도 좀 닦아주고 싶어.
나 모랑 먹고 싶다. 아빠 언제 와? 빨리 와! 아빠 빨리 와! 아저씨가 뜯어져 버렸어. 얼굴이 뜯어져 버렸어. 산타 할아버지 얼굴이 뜯어졌어.
<laughs> 아, 똑바로 앉아봐. 둘, 셋. 소은아 재밌어? 지석아 재밌어? 개인아 재밌어?
오빠, 나
<laughs>
어, 소은이도 왔다.
똥 싸.
한국에 있다.
이때까지 안 가져본 적이 없어서 난 모르겠다.
내일 혼자 많이 달래.
아니, 똑같이 나눌 거야, 세 개로. 알았어?
세개 싫어.
아니, 3등분으로 나눌 거라고. 가져가.
그것도 줄게.
다시 가져가. 야,
많이 안 줘서 싫을 때.
먹지 마, 그러면. 없어.
오빠 줘.
어. 이제 너 뗐으면 없다 그랬지.
뭘 오빠 줘.
저 뭐야, 이거 뭐 하는 거야? 왜 동생 걸 왜 가져가?
부모님이랑 먹어. 내 거 줄게.
야.
아, 우리 똑같아 보이자.
야, 얘네 올려놔봐. 머리야, 머리. 오호.
오.
한 마리 성공.
요거 이거나.
아니야, 옆에 친구 하나 더 만들어줬어.
녹고 있네.
한 마리 더.
이제 마지막 구석.
한 마리 더. 오호.
잡아줬어, 오빠가.
준비됐어?
아! 나를, 나, 고! 이거 동전 망가져야. 아빠, 나 이거 물에 한번 튀겨볼래. 아빠, 나 이거 물에 한번 튀겨볼래. 왜 튀어? 남자야 아니네.
응?
자고 있는 남자야 아니네.
어. 자, 여기.
살은. 오빠 던져! 내가 오빠! 아빠 해줘. 하나 가져갈래.
응?
이거 하나 가져갈래.
가져가면 차에서 다 녹을 텐데.
응.
뭐하냐, 너.
이거 봐.
으이야, 으이야. 죽었다. 네, 한 마리 죽었다.
다음에 또 만나자.
다리 좋아?
빨간 점 해. 빨간 점 나와.
시작.
안녕하세요. 저는 윤소은 어린입니다. 오늘은 밖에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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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우니 마스크랑 옷을 외출하기 바랍니다. 잘 소식을 들으면 이것들을 주시기 바랍니다. 붕어빵은 이수민 윤수호가 알려드릴 겁니다. 이수민 윤수호 나오세요. 아, 이거 알레 찍어 이제.